자, 또 순서 문제 연결고리 또 잡는 거 잊지 마시고요. 바로 갑니다. <clears throat> 소지가 이거네. 체크는 한번 해줄까? 무슨 언어를 사용한대요? 감정적인 언어를 사용한대요. Emotional language. 선생님, 감정적인 언어가 뭐예요? 몰라? 그럼 그런가 봐. 감정적인 언어를 사용한다는 것은 어떤 방법인데 여러분의 청중들을 get 뭐 하게 하는 거야? Not only to understand your argument, 네가 말하는 논쟁에 대해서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또한 to feel it, 그걸 느끼게 해준대. 일단 좋다는 얘기야, 나쁘다는 얘기야? 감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게 좋다는 얘기야. 뭐 그렇대. 근데 이제 ABC 순서 찾는 게 중요한데 보면 알겠지만 이야기 형태의 글입니다. 다시 한번 무슨 형태의 글이요? 이야기 형태의 글이요. 이야기 형태의 글은 기승전결이 보통 분명하고요. 어떤 이야기의 흐름이 분명하기 때문에 동작 순서나, 다시 한번 무슨 순서? 동작 순서나 이야기의 흐름만 잘 잡으면 돼요. 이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되는 건 이 얘기일 것 같아요. 고개 들어봐. 수능에 나오는 이 짤막한 글에 해피엔딩으로 끝날까? 일반적으로 배드 엔딩으로 끝날까? 해피엔딩이요. 지금부터 이야기인데 먼저 너희가 이 생각을 해보라고요. 뭔가 박살나고 끝나겠니? 뭔가 결말이 아름답게 교훈을 주면서 끝나겠니? 교훈을 주면서 끝이 날 거라고요. 이해되니? 문제제기를 하고 끝날까? 문제제기 해결책이 나올까? 문제제기 해결책이 나올 거라고요. 이 문제를 틀린 친구들은 이걸 전혀 생각을 못해서 얘기를 먼저 해주는 거야. A번 봐봐. 아마도 자, 포크란 단어 몰랐으면 알아둬라. 대중들이란 뜻입니다. 대중들은 체크해주세요. 그 아이디어를 좋아할 거래. 밑도 끝도 없이 그 아이디어라니. 일단 A로 시작할 수는 없지. 근데 또 하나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러나 체크해주세요. 그들이 꼭 굳이, 자, 몰랐으면 알아둬라. wouldn't necessarily 하게 되면 반드시 꼭 굳이 일부러 뭐뭐 하지 않다 이런 뜻이에요. bother이 귀찮게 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귀찮게 굳이 아유 집을 떠나서 거기에 대한 go for it, vote for it 하게 되면 뭔가 찬성 투표를 하다 이런 뜻인데 찬성 투표를 하러 막 집을 떠나거나 그러진 않을 거래. 고개 들어봐. 뿔마 흐름 잡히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야. 아, 굳이 그렇게 뭐 좋아하긴 하겠지만 굳이 뭐 그러진 않을 겁니다. 얘로 끝나기에는 안 된다. 공식은 아니야. 근데 애매해. 이렇게 끝나기에는. 얘로 시작하지 않는다는 것도 알겠고 얘로 끝나기에는 애매하다는 것도 알겠어. 아직 확신은 못하겠고 연결고리 근거 잡자고요. B번. <laughs> 바로 나오지. 이건 쉽죠. 형광펜. A few years ago. 몇 해 전. 시작은 뭐일 가능성이 매우 커? B요. 그러니까 주어진 문장의 하나의 주제였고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를 보여주는 거야. 근데 이건 주제 찾기가 아니니까 쓸모는 없고. 됐지? 그러면 시작은 B란 얘기고, 자, B 다음에 이제 C를 봤는데 형광펜 더 나은 해결책은, 아하, 그래 흐름 생각해봐.
그래, 흐름 생각해봐. 대놓고 더 나은 접근법, 더 나은 해결책이래. 이건 뭐야? 해결책이지, 말 그대로. 해결책으로 끝나는 게 좋아? 문제제기로 끝나는 게 좋아? 해결책으로. 이야기 형태 글이니까. 이해됐어요? 그럼 시작은 뭐란 얘기고요? B란 얘기고. 그럼 잠깐만, 잠깐만. B 다음에 A가 온다는 얘기인데 아까 A번 시작이 뭐였지? 이 아이디어를 좋아한다고 했지. 그럼 이 아이디어라고 할 만한 내용이 아, 여기 나오네. 체크. 뭐 이런 법안 빌이 있는데 promising 뭔가를 약속해주는 법안이야. 우리의 도로를 향상시켜줄 거예요. 그리고요, 아이고 통근 시간을 줄여줄 거예요를 A에서 뭐라고 받은 거야? A에서 이런 아이디어를 뭐 하긴 할 거야? 좋아하긴 할 거지만 굳이 뭐하러 가진 않아? 투표하러 가진 않아요에 대한 해결책으로 C번에서 뭐라 그런 거야? 더 나은 접근법은 이렇게 나온 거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적용해. 다른 문제 풀 때. 나 봐봐. 말 그대로 모의고사잖아. 이렇게 좋은 걸 배웠는데 왜 정작 문제 풀 때는 또 A 달고 B 달고 C 달고 오 이러고 있어. 연결고리 자꾸 연결해봐. 모의고사 때. 좀 못 봐도 돼. 적용 자꾸 하는 거니까. 알겠지?